기지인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 구글 플레이 카드 또 구매했습니다. 오늘은 클래시 로얄 전설 카드 한번 봐보도록 하죠. 전설 상점에 뭐였더라? 전설 떴어요. 전설 상자 좀 이따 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아레나 6이고요. 토너는 솔직히 스파키 얻고 싶고 무덤도 얻고 싶죠. 여기 지금 떴죠? 한번 긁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결제 완료했습니다. 242개죠? 저희 클랜 전설상 닦는다. 두근 두근. 과연 가겠습니다. 너무 떨린다. 간다. 아, 나이스! 내가 얻고 싶은 거! 네, 여러분 드디어 인페르노 얻었습니다. 인증샷 찰칵. 와, 여러분 드디어 저에게도 전설이 생겼습니다. 와우. 인페르노 인페르노 드래곤. 여러분 다른 데도 또 현질을 해볼게요. 이건 스페셜 지금 거의 호구보급 한번 볼까요? 좀 더 구매할게요. 잠시만요. 스페스도 안 돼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 마법상자 갈게요. 폴드, 박격포, 자이언트, 아처, 엘드래곤, 바바리안, 마이너, 마마비. 아쉽다. 그래도 뭐 이게 나왔으니까. <clears throat> 피해량이 75부터 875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